장기간 사용한 스테로이드제를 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장기간 사용한 스테로이드제를 그냥 끊을 수는 없습니다. 끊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고 끊으셔야 하는데요. 스테로이드제를 중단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시에 중단하는 방법과 천천히 중단하는 방법, 즉 테이퍼링이라고 합니다. 한의원에 오시는 경우는 대부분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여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질환의 가장 흔한 접근이 양방피부과이다 보니 스테로이드제를 만성적으로 사용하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상황을 가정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 번에 끊는 방법입니다. 일시에 중단하는 방법인데, 대상은 스테로이드제를 5등급 이하의 비교적 약한 연고를 한 달에 4회 이상 사용한 경우나 스테로이드 등급을 4등급 이상일지라도 한 달에 1, 2회 정도 사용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냥 끊으셔도 됩니다. 리바운드 현상이 발생할 수 있겠지만 크게 심해지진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천천히 끊는 방법, 즉 테이퍼링이라고 하는데요. 연고제의 등급과 무관하게 1년 이상 주 1회 이상 장기간 사용한 경우, 4등급 이상의 연고를 주 1회 이상 2달 정도 이상 사용한 경우, 내복 스테로이드제를 복용하고 연고제로 주 1회 이상 2달 이상 사용한 경우에는 갑자기 끊으시면 증상이 너무 심해지기 때문에 천천히 끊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사용한 경우 갑자기 끊게 되면 리바운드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리바운드 현상은 피부 증상으로 보면 피부염 자체가 굉장히 심해지고 주변부로 퍼지는 것입니다. 리바운드 현상이 심하고 오래 지속될 경우 감염이 될 우려가 있고, 이런 이유로 스테로이드를 끊으실 때는 꼭 테이퍼링을 하셔야 합니다. 테이퍼링 방법은 평소 사용하던 스테로이드 등급을 확인하고 4등급 이상의 강한 것이라면 우선 사용량을 줄여나갑니다. 평소 사용하던 주 1회의 사용량의 절반 정도만 사용합니다. 매일 사용하던 분은 하루 이틀에 한 번 정도 간격을 벌리시고 주 1, 2회 사용하셨던 경우라면 사용량을 절반 이하로 줄이는 방법을 쓰시고 간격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1주 정도 사용하다가 피부염이 리바운드 현상이 발생해서 살짝 심해지더라도 사용하는 날짜 간격을 점차 벌리시게 됩니다. 주 1회 이내로 사용량을 절반 정도 이하로 줄이시고 리바운드 현상이 거의 안 생기게 되면 유지가 되는 것이고, 그때는 과감하게 사용량을 줄이시면 됩니다. 사용량을 3분의 1 이하로 줄이고 사용 간격을 일주일 이하로 줄이시게 되면 테이퍼링이 거의 끝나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년 이상 장기간 사용한 경우라도 조금씩 더 걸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1년 이내로 사용한 경우라면 한 달 이내에 보통 중단할 수 있습니다.
너무 짧게 잡아도 곤란하고 너무 길게 잡아도 곤란하므로 스테로이드제를 끊는 것은 사용량을 줄여나가면서 감당할 수준의 증상의 악화, 즉 리바운드 현상을 유지하면서 점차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테이퍼링을 했다 해서 증상이 호전되는 것이 아니므로 스테로이드제 끊은 후에는 치료를 하셔야 할 겁니다.